반갑다. 오랜만이다. 나의 매매를 자랑할 시간이 왔다. 참고로 나는 단지 운이 없는 사람으로서 실력은 굉장히 뛰어나다. 그래서 이번 영상은 자랑질만 할 것이다. 가보자. 우선 코인 선물을 하는 경제 유튜버로서 최근 가장 화제인 코스피를 먼저 보겠다. 말이 안 된다. 아, 물론 나는 우리나라를 굉장히 사랑한다. 하지만 나는 주식을 전혀 사지 않았기 때문에 날 두고 가는 게 너무나 꼴보기 싫었다. 그때 누군가 했던 말이 떠올랐다. 곱버스도 국장이라고. 이거다. 그래서 나는 인버스를 샀다. 이유는 하나다. 꼴보기 싫었다. 그리고 비트코인을 보았다. 나는 지난번 윗집 새끼 때문에 갖고 있던 코인을 저점에 팔았다. 그 이후로 코인은 너무나 잘 올라갔다. 숏을 쳤다. 이유는 하나다. 꼴보기 싫었다. 난 내가 할 수 있는 모든 것에 숏을 쳤다. 치고 손절하고 또 쳤다. 이유는 하나다. 꼴보기 싫었다. 결과는 어떻게 됐냐고. 키읔. 내 시드는 늘었다. 오랜 기다림 끝에 익절하고 그 사이 반등을 먹기 위해 롱도 쳤고 떨어지기 전 익절을 했다. 보았나? 난 진짜 고수다. 난 자그마치 예순 달러 팔만 사천 원을 벌었다. 이웃을 잘못 만나도 세상이 억까를 해도 난 벌었다. 이대로만 하면 신분 상승은 금방이다.
지랄하지 마시고 코스피 숏은 어떻게 됐나요?
이게 다 이재명. 앞으로도 나는 소소하겠다면 맛있는 음식을, 잃으면 라면을 먹을 것이다. 선물로 큰 돈을 벌어 신분 상승을 노린다는 얄팍한 생각은 꿈에서 깬 지 오래다.